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트킬러입니다. 자, 또 오늘 뉴엔에이아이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얘네들 오늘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 큰 폭으로 좀 빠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뉴엔에이아이 관련해서 아마 조만간 사고 한번 제대로 칠 거예요. 얘네들 한번 팡 터트려 주고 나서 제대로 털 거거든요. 이게 무슨 소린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오늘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건데, 일단 뉴엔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저번 주 금요일 날 상장을 진행을 했고, 얘네들 공모가가 만 오천 원이거든요. 만 오천 원인데 지금 공모가 대비해서도 거의 두 배가 넘는 수익을 보고 있는 상황은 맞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 금액 자체도 굉장히 높은 금액은 맞는데, 일단 지금 당장 오늘 변동성이 굉장히 컸죠. 분봉상에서에 대한 흐름을 보게 된다고 가정을 하면 이게 십오 분봉이어서 좀 크지 않게 느껴질 수 있는데 오늘 변동성이 굉장히 좀 컸거든요. 시가 자체가 거의 삼만 칠천 원 라인, 삼만 칠천 원 라인이었는데 결론적으로 뭐요? 쫙 뺐다가, 그죠? 쫙 뺐다가 다시 한번 끌어올려주고 끌어올려주고 다시 한번 눌러주는, 자, 이러한 패턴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지금 여기서 빠지는, 자, 이러한 내용, 그리고 여기서 빠지는 이러한 내용 있죠. 이 내용은요, 결론적으로 세력들이 개미를 털고 있는 부분일 거예요. 저는 이거에 굉장히 높은 확률로 개미 털기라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왜 그런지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많은 사람들이 좀 모르는 정보 중에 하나가 있어요. 어떠한 부분이냐면 신규 상장이 되게 된다고 하면 이 유동 주식수에 대해서 우리가 확실하게 좀 체크를 하긴 해야 되거든요. 확실하게 좀 체크를 해야 되는데 이게 왜 중요한 거냐면 지금 당장 유통 물량 자체가 사백사십만 주로 잡혀있죠. 사백사십만 주로 잡혀있는데 지금 얘네들이 유통되고 있는 게 이백만 주도 채 되지가 않아요. 이백만 주도 채 되지가 않거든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자, 하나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업 분석 차트로 딱 들어가서 여기서 보시게 되시면 얘네들이 지금 당장 총, 응? 발행 주식수가 얼마나 됐죠? 팔백팔십칠만 구천이백 주였어요. 자, 요 부분에 대해서 계산기를 한번 키도록 하겠습니다. 계산기를 키면 얘네들이 총 발행했었던 물량 자체가 팔백팔십, 팔백팔십칠만 구천이백 주죠. 이게 총 발행된 주식 수예요. 총 발행된 주식 수인데 유통되고 있는 게 사백사십만 주잖아요. 자, 이게 뭐냐면 뭘 뺀 거냐면, 자, 밑으로 쭉 내리면 얘네들 물량만 뺀 거예요. 최대 주주에 대한 물량만 뺀 거거든요. 최대 주주에 대한 물량. 그러면 요 부분에 대해서 이거를 빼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이너스 사백삼십칠만 칠천칠백 주다 라고 빼면 사백오십만 주가 되죠. 사백오십만 주. 자, 여기서 밑으로 보게, 위에서 보시게 되시면 한 십만 주 정도에 대한 차익이 남아있긴 하거든요. 차익이 남아있긴 한데 지금 거의 비슷하죠. 그러니까 보통 신규 상장이 진행이 된다고 하면, 우리가 신규 상장이 진행이 된다고 하면 항상 신규 상장주를 보면은 우리가 체크를 하는 게 뭐죠? 이 미확약 물량, 그죠? 미확약 물량을 일 차적으로 체크를 하고요. 추가적으로 일 개월짜리에 대한 물량, 삼 개월짜리에 대한 물량, 육 개월짜리에 대한 물량, 십이 개월짜리에 대한 물량 등등등등 이러한 물량을 우리가 좀 체크를 하거든요. 체크를 하는데 지금 당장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기 다 포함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다 포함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자, 요거에 대해서 공시를 함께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시를 미리 켜놨는데 여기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시면 뉴엔에이아이죠. 뉴엔에이아이인데 여기 보시게 되시면, 자, 어떻게 잡혀 있습니까? 삼 개월짜리에 대한 물량 육십만 주, 그리고 삼십만 주, 그리고 얘네 사십만 주, 이십구만 주, 십구만 사천 주, 육만 삼, 구만 삼천 주. 그죠? 그리고 그 밑에 육만 육천 주. 자, 이렇게 잡혀있죠. 자, 지금 당장 요 위쪽에 있는 이 최대 주주 다섯 명 있잖아요. 얘네들에 대한 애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어느 정도 유통 물량에서 제외가 된 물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요 밑에 있는 물량 자체가 지금 당장 유통 물량이 같이 겹쳐 있는 애들이거든요. 자, 그러면 요 부분까지 같이 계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밑에 있는 것처럼 백구십사만 주 그리고 육만 육천 주를 또 빼게, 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빼게 된다고 하면 백구십사만 구천육백육십사 하고 뺐죠. 그리고 육만 육천육백 주 뺐습니다. 그러면 이백사십만 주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또 있어요. 어떠한 부분이 있냐면, 자, 같이 공시를 보게 된다고 하면 요 물량까지 우리가 같이 체크해야 돼요. 내용을 보게 된다고 하면, 자, 요 물량이 좀 있거든요. 내용을 좀 보시게 되시면 미확약 물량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상장 첫날부터 매도가 가능한 물량이에요. 그래서 이 물량은 좀 제외를 하도록 할게요. 제외를 하도록 할 거고, 추가적으로 뭐예요? 십오 일 확약, 그죠? 십오 일 확약도 얼마 안 남았으니까 제외를 시킬게요. 자, 일 개월, 삼 개월, 육 개월 것만 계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개, 세 개를 계산하게 된다고 하-, 가정을 하면 또 마이너스가 들어가겠죠. 마이너스 구만 육천사백오십 주입니다. 구만 육천사백오십 주. 그리고 마이너스 삼십팔만 팔백이십오 주, 마이너스 십팔만 칠천구백오십 주예요. 자, 보이십니까? 그러면 이 세 개만 뺀 거예요. 이 세 개까지만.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지금 다 유통되고 있는 물량 자체가 얼마나 되죠? 백팔십이만 주예요. 백팔십이만 주. 유통 물량 자체가 어마무시하게 적다라는 거예요. 어마무시하게 적다. 이해가 되십니까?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세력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 이러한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작전을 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왜? 지금 당장 자, 정부 정책 관련해 가지고 이슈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죠. 정부 정책 관련해서 이슈를 가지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고, AI 관련해서 지금 당장 시장에서 엄청나게 뜨겁게 달궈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시장에서는 조금 스테이블 코인 쪽으로 이슈가 가고 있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지만, 결론적으로 요 부분에 대해서는 결론적으로 뭡니까? 응? 결론적으로 뭐예요? 엄청나게 이슈를 가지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자, 세력들이 유통 물량이 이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면 결론적으로 핸들링을 하기 너무나도 편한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요 종목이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오늘 오백팔십만 거래량이 좀 나와줬어요. 오백팔십만 거래량이 나와줬고, 지금, 어, 오후 세 시 십삼 분이 지나가고 있어서 어, 정규장이 지나게 된다고 하-, 가정을 하면 한 육백만 주까지도 또 나와줄 수 있는, 자, 이러한 부분이 나타나는데, 자, 육백만 정도에 대한 거래량이 나타나게 된다고 하면 오늘 유통 물량을 몇 바퀴 돌린 거죠? 응? 몇 바퀴 돌린 거예요? 거의 세 바퀴 돌린 거죠? 세 바퀴. 자, 지금 당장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예요? 세력들이 계속해서 자전을 돌리면서, 자전을 돌리면서 어느 정도 계속해서 개미를 털 가능성이 엄청나게 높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어느 정도 물량을 장악을 하게 된다고 하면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려줄 수 있는, 자, 이러한 방향성이 생긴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거에 대한 근거는 너무나도 좀 부족하죠. 그래서 추가적인 알파 한 가지에 대한 근거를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건데, 그 전에 지금 다 뉴엔에이아이 관련해서 물려있다, 그리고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호로 뉴엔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뉴엔에이아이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타점 명확하게 잡아드릴 거고, 실시간적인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다 잡아드리도록 할 겁니다. 다 잡아드리도록 할 거니까 뉴엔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추가적으로 제가 플러스 알파에 대한 재료가 하나 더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부분이 뭐냐면, 자, 요 부분이에요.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도 이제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한번 남겨드렸었는데 뭐냐면 쿠콘에 대한 내용이거든요. 쿠콘에 대한 내용인데, 자, 요 부분을 봐야 됩니다. 내용을 보게 된다고 가정을 하면, 자, 이제이라는 사람이 있고요. 최길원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것도 같이 공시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시를 보게 된다고 하면 이제이라는 사람이 있고 최길원이라는 사람이 있죠. 내용을 좀 보게 되시, 보겠습니다. 이제이, 최길원 내용을 좀 보시게 되시면, 자, 물량을 얼마나 가지고 있죠? 육십육만, 육십오만 오천육백 주를 가지고 있죠. 그죠? 단순 투자로 들어왔습니다. 그죠? 단순 투자로 들어왔어요. 추가적으로 하나를 더 보게 된다고 가정을 하면 누구죠? 자, 얘가 딱 들어왔는데 얘 누구예요? 육십삼만 팔천 주가 들어왔죠. 육십삼만 팔천 주가 들어왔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최길원 씨입니다. 근데 최길원 씨 같은 경우에도 단순 투자로 들어왔어요. 단순 투자. 그죠? 자, 그러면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요 부분에 대해서, 자, 기업 분석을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좀 복잡할 거예요. 내용을 좀 보시게 되시면 여기에 최길원님 같은 경우에는 최대주주로 잡혀 있어요. 여기서 보시게 되시면 최길원님 같은 경우에는 최대주주로 잡혀 있거든요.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네이버로 좀 보도록 할게요. 네이버에서 자, 보시게 되시면 최길원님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최대 주주로 잡혀 있고, 최대 주주로 잡혀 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뭐예요? 락업이 삼 년으로 좀 잡혀 있을 거거든요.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삼 개월. 자, 보시게 되시면, 자, 최길원 임원으로 들어, 들어와 있는 애 같은 경우에는 단순 투자로 들어와 주긴 했지만 임원 해가지고 삼십육 개월에 대한 내용이 좀 잡혀 있거든요. 근데 자, 하나를 더 보겠습니다. 뭐 이재희님 같은 경우에는 어떻죠? 단순 투자로 들어왔어요. 그죠? 단순 투자로 들어왔는데 언제로 잡혀있죠? 삼 개월로 잡혀있어요. 직원으로 들어왔는데. 그쵸? 이렇게 잡혀있다는 거예요. 이런 부분이 진짜 엄청나게 중요한 거거든요. 여러분들. 이게 엄청나게 중요한 거예요. 단순 투자로 이 정도를 물량을 태운다고? 이 정도에 대한 물량을 태운다고? 여러분들 이 부분에 대해서 그냥 간단하게만 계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내용을 좀 보게 된다고 하면 이재희님이죠. 응? 이재희님에 대한 내용인데 물량이 총 얼마? 육십육만 오천 주죠. 이거에 대해서 계산기를 다시 한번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들 공모 만 오천 원으로 받았다고 가정했었을 때 만 오천 원, 그죠? 만 오천 원 곱하기 육십육만 오천오백, 아, 육십, 육십오만 오천육백 주.
얼마죠? 구십팔억이에요. 거의 백억에 달하는 금액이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응? 백억, 백억에 달하는 금액이 들어왔다는 거야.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얘 같은 경우에 단순 투자로 들어왔지만 이 이재희님 같은 경우에는 뉴엔에이아이 직원이거든요. 직원이에요. 직원이기 때문에 좀 더 저렴한 가격에 들어왔을 가능성도 충분하게 있겠죠. 그죠? 좀 더 저렴한 가격에 들어왔을 가능성도 충분하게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당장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삼 개월로 잡혀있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의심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 지금 당장 뉴엔에이아이 관련해가지고 이러한 재료를 가지고 있고, 지금 당장 AI 관련해서 주가를 끌어올려주기도 너무나도 좋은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 바로 뉴엔에이아이거든요. 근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 지금 당장 이러한 상승폭이 나오고 유통 물량도 백팔십만 주밖에 되지 않는다. 세력들이 너무나도 사랑하는 종목 중에 하나죠. 자, 세력들이 너무나도 사, 이제 너무나도 사랑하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 뉴엔에이아이 관련해서 진짜 집중을 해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체크를 하고 대응을 해야 됩니다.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뉴엔에이아이 관련해서 지금 당장 확실하게 대응 전략 받고 싶다, 그리고 물렸다 하신 분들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호로 뉴엔, 뉴엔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뉴엔에이아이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적인 타점 공유를 해드리면서 어떻게 타점을 잡아야 되고 전략을 잡아야 되는지 하나하나 브리핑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텔레그램 방도 함께 운영을 하고 있는데, 텔레그램 방에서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대로 이러한 브리핑에 대해서 꾸준하게 좀 남겨드리면서 이 이제 기업에 대한 정보 같은 거를 실시간으로 좀 잡아드리고 있어요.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어, 이러한 부분으로 좀 입장을 하셔서 텔레그램 방에서 이러한 정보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매일같이 여러분들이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를 꾸준하게 좀 제공을 해드리면서 뭐 수익을 볼 수 있는 타점까지 꾸준하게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서 꾸준한 정보까지 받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이제 좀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현재 텔레그램 방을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주력주를 항상 좀 제공을 해드렸고요. 자, 육 회차 컨설팅 주력주는 아이티센 글로벌로 이백 퍼센트 수익을 달성을 하는 자, 이러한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어, 실제로 화면을 보시게 되시면 한화오션 백 퍼센트, 넥스틸 구십육 퍼센트, 펩트론 구십일 퍼센트 정도에 대한 수익, 추가적으로 아이티센 글로벌이 이백십구 퍼센트 정도에 대한 수익 인증까지 올라와 주면서 제대로 된 수익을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육 회차에 대한 주력주는 아이티센 글로벌로 이백 퍼센트 정도에 대한 수익을 안겨드렸고요. 추가적으로 이 칠 회차에 대한 주력주를 여러분들에게 어, 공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지금 당장 칠 회차 종목 같은 경우에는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좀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두산 에너빌리티의 시가총액 같은 경우에는 사십조 원에 좀 육박을 합니다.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진짜 몇십조 원에 대한 시가총액, 시가총액도 상상도 하지 못했었던 그러한 기업인데 지금 당장 이 기업에 대한 가치가 레벨업이 어마무시하게 진행이 된 거죠. 지난 이 미국 원전 확대 정책을 시작으로 체코 원전 수주 성공 소식에 대형 원전 이 에스엠알, 가스터빈 등 미래 성장 동력 속에 주가 급등이 좀 터지고 있고, 그리고 이 비에이치, 비에이치아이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세계 최초로 암 임계압을 공급하면서 마찬가지로 말도 안 되는 폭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기술 또한 국내 원전 계측 제어 설비 부분을 독점적으로 장악하고 있는 이 부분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폭등이 터져 나와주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죠. 이러한 급등과 이슈 나와주는 부분은 남들보다 먼저 준비를 했고 기술로 증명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거겠죠. 우리 기술 같은 경우에도 세계 최초, 어, 비에이치 같은 경우에도 세계 최초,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도 국내 단독으로 진행을 하는, 자, 이러한 부분이고, 이 부분에 대해서 기술로 증명을 했기 때문에 자, 이러한 급등 패턴이 나와주고 있는, 자, 이러한 부분인데, 자, 우리가 정말 주목을 해야 되는 부분은 뭐다? 이 국내 최초, 세계 최초에 대한 이러한 타이틀이다라는 겁니다. 지금 당장 이러한 부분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도 반복이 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고요. 항상 이러한 세계 최초와 국내 최초에 대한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이 시장을 주도합니다. 지금 당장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원전, 그죠? 원전에 대한 내용과 이러한 부분, 바이오 관련된 이러한 부분으로서도 계속해서 급등 패턴을 보여주고 있지만, 어, 추가적으로 지금 당장 방산, 이 방산주도 최근에 어, 뜨겁게 올라가주고 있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죠. 실제로 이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도 폴란드와 케이투 이 차 계약이 진행이 되면서 목표 주가가 어마무시하게 급등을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도 세계 최, 최대 실적 방산주로 등극을 하면서 굉장히 큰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한화 시스템 같은 경우에도 세계 유일 복합 방공 시스템을 독자적으로 개발해서 중동과 나토권 수출기까지 좀 열려있는, 자, 이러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어, 지금나 독점 기술력을 어, 가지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같은 경우에 전체적으로 주가 급등을 해주고 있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텔레그램 방에서도 정말 어렵게 가지고 온 이러한 정보에 대해서 이 부분을 토대로 여러분들에게 칠 차 칠 차 주력주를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아이티센 글로벌로 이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달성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육 차 주력주를 확실하게 좀 알려드렸고요. 텔레그램 방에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전부 다 확인을 해주셔서 어, 저희한테 어, 문의를 좀 남겨주시고 계신, 자, 그러한 상황인데, 아직까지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해 계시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이러한 내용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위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 요 번호로 주력주, 그냥 주력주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주력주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타점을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주력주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시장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갖고 있는 기업은 반드시 이 주가에 대해서 재평가가 일어난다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는 이러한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확실하게 알려드렸고요. 지금 당장 국내 최초, 세계 최초에 대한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이 칠 차 주력주 반드시 받아가셔라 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생 마지막 종목이 될 수 있는 종목이고요. 이 주식만큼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텔레그램방에 입장에 계신 분들 모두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종목 관련해서 확실하게 받아가시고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으로 주력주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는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주력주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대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엔 좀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할 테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여기 칠 차 주력주 반드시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